네, 안녕하세요. 최준혁 코치입니다. 제가 오늘부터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많은 엘리트 선수들이나 사회인분들이 야구를 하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게 기술적인 부분들이나 좋은 훈련 영상들 많이 찍어서 올릴 예정이니까 오늘 첫 영상을 시작으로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알려드릴 기술적인 부분은 타격입니다. 타격. 타격에서 가장 중요한 준비 자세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타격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죠. 예를 들어서 머리가 나가면서 친다거나 하체를 이용하지 못하고 손으로만 나와서 친다거나, 그리고 중심이 많이 뒤에 있다거나, 원활한 중심 이동이 되지 않으면서 좋지 못한 타격 자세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준비 자세에 있습니다. 준비 자세를 본인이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 중심 이동, 히팅까지 가는 과정이 원활하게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준비 자세부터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제가 타격 자세를 시작할 때 먼저 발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발 위치부터 하체부터 천천히 올라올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발은 십일자로 놓은 상태에서 본인 어깨 넓이 정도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어깨 넓이보다 한 발 정도는 더 넓게 벌리셔도 됩니다. 본인 신장에 따라서 이 부분은 편한 자세를 맞춰주시면 되고, 자, 제가 어깨 넓이로 섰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배트의 위치인데요. 예전에는 이제 귀 옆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물론 정답은 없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귀와 어깨 사이 정도에 위치해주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설명해드리겠지만 중심을 이동해서 손을 쓰지 않고 순서에 맞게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어차피 이 배트는 어깨 라인 쪽으로 어느 정도 좀 내려와 줘야 됩니다. 네. 이 귀 옆을 스치듯 들어오는 스윙이 나오게 되면은 손이 먼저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깨 라인 위치에서 시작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자세를 잡아보겠습니다. 자, 발은 십일자의 어깨 넓이 정도, 그리고 손 위치는 귀와 어깨 사이 정도에 잡아주시고, 그리고 이 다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바로 골반인데요. 중심을 낮추라고 얘기하면 보통 무릎으로 이렇게 낮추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렇게 되면은 골반의 이 코어, 이 중심부를 사용하지 못하고 무릎만 사용하면서 스윙이 이렇게 빠지는 스윙이 많이 나오게 돼요. 네.
요런 느낌. 요렇게 되면은 순서에 맞지 않은 스윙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손으로 스타트되는 스윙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준비 자세부터 내가 이 코어 부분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손위치, 귀, 어깨 사이, 다리 십일자, 골반을 빼주면서 낮춰주는 겁니다. 이때 무릎 모양이, 자, 정면으로 보시면은 무릎 모양이 발끝 앞으로 이렇게 나오는 자세는 이 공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골반을 뒤로 빼주면서 이렇게, 보통 번개 모양이라고 설명을 하는 사람도 많은데요. 네, 그런 모양과 좀 비슷합니다. 번개 모양처럼 엉덩이를 빼주고 손위치 귀 옆에. 네, 요 자세가 되어야 나중에 스트라이드를 나가서 힘을 쓸 때 골반이 써지면서 요런 식으로 스윙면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잘못된 준비 자세와 어, 좀 이상적인 준비 자세에서 타격을 쳤을 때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제가 직접 한번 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타격 준비 자세에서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까지 제가 타격을 해보면서 오늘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첫 영상인 만큼 제가 준비 자세에서 너무 어렵지 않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타격의 중심 이동, 그리고 스윙의 순서, 강한 타구를 만드는 법 등등 해서 여러 가지 기술적으로 제가 좋은 영상 많이 만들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